미국의 이목을 집중시킨 아동 결혼. 소녀는 부모님께 인형을 사러 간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날 결혼했습니다. 1937년 테네시주 행콕 카운티에서 유니스 윈스티드는 지역의 담배 농부인 찰리 존스와 결혼했습니다. 그는 목사에게 결혼식 주례를 맡기고 1달러를 냈습니다. 유니스의 나이는 겨우 9살이었고 찰리는 22살 청년이었습니다. 당시에는 불법이 아니었습니다. 테네시주에는 결혼 가능 연령에 대한 규정이 없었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전 국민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라이프지는 사진을 실었고 대중은 격분했습니다. 이 때문에 테네시주는 결혼하려면 최소 16세가 되어야 한다는 법을 신속하게 통과시켰습니다. 다른 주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기존 결혼을 취소시키지는 않았습니다. 유니스와 찰리는 결혼 생활을 유지했습니다. 두 사람은 9명의 자녀를 낳았고 찰리가 1997년에 세상을 떠났을 때도 그들은 여전히 함께였습니다. 유니스는 2003년까지 살았습니다. 이건 고대부터 있었던 일이 아닙니다. 1937년 미국에서 일어난 일입니다.